현재 안산지원의 경우 1심 재판만 가능하다 보니 2심 재판을 하려면 항상 수원으로 가야만 하는데요. 지역 주민들의 법률 서비스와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지원을 지법으로 승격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산 고잔동에 위치한 수원지법 안산지원입니다. 안산과 광명, 시흥시를 관할하며 150만 명이 넘는 사법 수요를 지니고 있지만 3심 재판 중 1심 재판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2심까지 재판이 이어질 경우 시민들은 수원으로 가야만 하는 실정입니다.
소송건 때문에 수원을 몇 번 갔었는데 이제 교통도 몇 번 버스도 갈아타고 안산에서 수원까지 가기가 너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안산에도 지법이 되면.
특히 행정소송을 비롯해 회생, 파산 사건의 경우 1심 재판조차 수원지법에 접수해야 하면서 매년 6천 건 이상의 소송 당사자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항소심 사건이나 또 행정사건, 파산회생 사건에서 이 안산에서 처리를 못해서 수원지방법원까지 가야 되는데 이 지역 인구가 100만이 넘습니다. 거리상으로나 시간상으로 무척 불편한 상황입니다.
안산시의 경우 스마트 허브 등 공장이 밀집돼 있고 13만 명의 외국인이 상주하고 있는 다문화적 지역 특성으로 관련 소송 업무도 많은 상황입니다. 때문에 안산지원의 지법 승격을 위한 관련 법안도 발의된 상태입니다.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을 안산지방법원으로 승격하여 지역 주민들의 시설 접근성과 편의성을 높여 적절한 사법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민들의 법원 접근성과 법률 서비스의 편의를 위해서는 안산지원이 지법으로 승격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조윤주입니다.